최근 일본 매체들이 쏟아내는 한국 관련 특집 기사가 일본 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바로 중일 갈등과 미중 패권 경쟁으로 인해 일본의 경제와 안보 환경이 나날이 악화되고 있는데 반해 한국은 오히려 자국 정부의 실용 외교를 바탕으로 엄청난 경제적 이익을 거둬들이고 있다며 일본 매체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이를 특집 뉴스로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본에서 중국 관련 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레코드 차이나는 최근 다카이치 일본 총리의 대만 유사시 개입 발언에 분노해 일본에 대한 전방위적인 제재에 나선 중국 정부의 한일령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일본에서도 이에 맞서 반도체 제조에 쓰이는 포토레지스트를 중국에 수출하지 않는 조치를 꺼내들었는데 공교롭게도 이러한 과정에서 중국과 일본의 경제가 크나큰 타격을 입고 있는데 반해 한국은 이재명 정부의 실용외교 덕분에 천문학적인 반사이익을 얻고 있다며 크게 감탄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일본이 중국으로의 포토레지스트 출하를 사실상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중국의 반도체 업체인 SMIC와 CXMT의 반도체 생산에 큰 차질이 발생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홍콩 매체인 아시아 타임스 등 주요 외신은 일본이 지난달 중순부터 중국으로 가는 포토레지스트 출하를 전면 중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일본 정부나 기업의 공식 발표는 없지만 업계에서는 이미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분위기라는 것이다. 캐논과 니콘을 비롯해 미쓰비시 화학 등 구체적인 기업명도 거론됐으며 아시아 타임스는 중국이 우려해오던 최악의 시나리오라며 의미를 부여했다. 세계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는 가운데 중국 업체들은 중국 정부의 강력한 지원을 바탕으로 생산 능력 확대를 가속해왔다. 그러나 일본의 포토레지스트 공급이 막히고 핵심 소재 조달 불안이 커질 경우 중국 메모리 업체들의 시장 진출에는 제동이 걸릴 수밖에 없다. 이는 세계 공급망 변화와 가격 구조 재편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온다. 해당 기사는 이 같은 상황이 한국과 일본의 협력을 강화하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중국 반도체 기업에게는 치명적인 조치인 만큼 한국으로서는 격차를 벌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평가했다.
무엇보다 일본 매체의 보도에서도 언급됐듯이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지난 수년간 글로벌 시장에서 압도적 지위를 유지해왔습니다. 특히 삼성을 중심으로 EUV 노광 기반의 DRAM 반도체와 고대역폭 메모리 등에서 기술적 우위를 다져왔는데요. 따라서 중국 정부는 이런 한국과의 격차를 좁히기 위해 정부 차원의 막대한 보조금과 투자로 중국 반도체 기업인 SMIC와 CXMT의 생산 능력을 확대해왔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반도체 산업은 포토레지스트와 EUV 장비를 비롯해 일본산 첨단 재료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다는 점입니다. 그런 만큼 일본의 수출 중단은 중국 내 생산 라인을 단기적으로 마비시키거나 생산 단가를 급격히 끌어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 말은 곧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의 점유율이 다시 공고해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한국이 이 상황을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외교적 기반은 어떻게 마련했는가 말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최근 국제사회가 평가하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의 실용외교 노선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후 꾸준히 강조해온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동맹과 협력을 이념보다는 현실적 국익과 전략적 균형에 기초해 운영하겠다는 원칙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접근 방식이 이번 중일 갈등 속에서 한국의 산업 경쟁력을 직접적 수혜로 연결하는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무엇보다 현재의 상황을 뒷받침하는 첫 번째 요인은 한국이 이미 수년 전에 일본의 반도체 소재에 의존하지 않는 독자적인 공급망을 구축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결국 현재 이재명 정부가 중일 갈등에 휩쓸리지 않고 독자적인 반도체 공급망을 통해 국익을 최대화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것입니다. 따라서 글로벌 공급망이 안정적으로 한국에 집중되고 있다는 점은 한국 반도체 산업이 이번 충격에서 상당히 자유롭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과거 한일 갈등 당시 소재 공급 차질을 겪었던 한국의 반도체 산업이 소재와 부품 그리고 장비의 국산화와 더불어 이재명 정부의 실용적 접근을 통해 대외 공급망이 안정된 덕분에 일본의 이번 조치에서 한국은 피해자가 아닌 수혜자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한국의 글로벌 공급망 다변화 외교가 결실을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미국과 EU뿐만 아니라 동남아와 중동을 상대로도 반도체 협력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확대해왔습니다. 또한 미국과는 안보 기술 패키지 협력을 강화했고 UAE와 사우디를 비롯한 중동 국가들과는 첨단 제조와 AI 그리고 반도체 클러스터를 망라하는 긴밀한 협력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세안에 대한 공급망 회랑 구축과 유럽과의 연구개발 네트워크 확대는 한국의 반도체 산업이 특정 지역의 충격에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든든한 안전장치가 되고 있는데요. 중국과의 관계 역시 주목할 점입니다. 한국 정부는 미국의 기술동맹 안에서 핵심 전략 품목을 조율하면서도 중국과는 경제적 협력 채널을 열어두는 균형 외교를 견지해왔습니다. 이는 중국이 이번 일본의 조치로 공급망 타격을 받는 상황에서도 한국 기업이 정치적 보복이나 규제 리스크에서 비교적 자유로울 수 있는 배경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이번 중일 갈등으로 인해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한국의 재도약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 업체들의 생산 차질이 현실화할 경우 메모리 가격은 다시 공급 부족 압력을 받게 되고 시장 점유율은 한국으로 더욱 집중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AI 반도체와 HBM 등 고부가가치 메모리의 경우 중국 업체들이 대응하기 어려운 분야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최근 적극적으로 기업 투자 지원과 더불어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 확장과 기술 인력 확보를 추진하는 것도 이 기회를 국가 성장 동력으로 전환하려는 전략의 일환인 것입니다. 무엇보다 일본에서 왜 이 같은 수출 중단 조치가 내려졌는지 정확한 이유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최근 대만을 두고 불거진 중국과 일본의 격렬한 갈등에 더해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문제는 이 조치가 일본 기업에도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인데 그럼에도 일본이 중국과의 갈등을 감수했다는 것은 동북아 공급망 지형이 과거와 완전히 달라졌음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이 안전지대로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은 명백히 한국 정부의 외교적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주변국과의 외교적 갈등 대신 경제적 이익을 최우선한 이재명 대통령의 실용외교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은 비단 반도체에서 뿐만 아니라 전기차 배터리 분야에서도 중일 갈등의 최대 수혜자로 한국 기업이 대두되는 상황이 전개되면서 세계 각국으로부터 큰 주목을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본의 대표적인 경제 매체로 잘 알려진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최근 격화되고 있는 미중 패권 경쟁과 중일 갈등으로 인해 일본 자동차 기업인 도요타 자동차가 전기차 배터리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 큰 위기에 봉착하자 결국 한국 기업에게 다급히 도움을 요청하는 상황까지 벌어졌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도요타 통상의 이마이 도시미쓰 사장은 니혼게이자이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차량용 배터리 공급망과 관련해 자본 관계를 맺고 있는 한국 LG그룹 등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다. 미중 갈등으로 공급망이 분단되는 가운데 미국에서 도요타 자동차와 함께 추진 중인 차량용 배터리 공장의 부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조치다. 그는 또한 향후 수출을 염두에 두고 원가 절감을 통해 경쟁력을 높여 나가겠다고 말했다. 도요타 통상은 올해 들어 한국 LG그룹 계열의 리튬이온 배터리 양극재 제조 기업과 음극재를 담당하는 SK그룹 계열 기업에 잇따라 출자하는 등 한국 기업과의 자본 제휴를 적극적으로 확대하고 있다. 이는 도요타와 공동 운영 중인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의 차량용 배터리 공장에서 필요한 부품을 안정적으로 조달하기 위한 목적이다. 한국 기업과의 관계 강화 배경에는 미중 대립으로 인한 공급망 분절이 있다. 중국 제조업체의 배터리 부품은 현재 북미에서 조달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 이마이 사장은 중국 공급이 끊기더라도 북미에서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는 체제를 만들겠다고 강조했다. 향후에는 미국에서의 배터리 수출도 검토한다고 밝혔다. 이 경우 경쟁 상대는 중국산 배터리다. 이마이 사장은 중국산 배터리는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을 갖고 있다고 지적하며 성능뿐 아니라 원가 절감을 통해 가격 면에서도 경쟁 가능한 수준을 확보해 세계 배터리 수요를 흡수하겠다는 전략을 밝혔다. 또한 그는 협력 중인 LG와 SK 등의 그룹과는 배터리 관련 분야에서 다른 지역 대응이나 배터리 이외의 비즈니스 확대 등 다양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며 협력의 폭을 넓힐 방침을 밝혔다. 이마이 사장은 차량 공급망 리스크로 희토류를 꼽았다. 대체 공급원이 없고 자동차뿐 아니라 모터를 사용하는 산업 전체가 멈출 수 있다며 중국의 수출이 중단되면 정말로 치명적이라고 말했다. 그는 한미일이 협력하는 등 국가 차원의 대응이 불가피하다고 강조했다.
우선 일본 매체의 이번 보도를 면밀히 분석해보면 표면적으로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운영 중인 도요타의 차량용 배터리 공장의 부품을 안정적으로 조달하기 위한 조치로 보이지만 이번 보도가 가진 의미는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지금 세계 공급망은 미중 패권 경쟁과 중일 갈등으로 인해 사실상 양분화에 들어섰습니다. 이는 북미에서 중국산 배터리 부품 조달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일본 기업들조차 중국 공급망에 대한 의존도를 스스로 줄여야 하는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일본 1위 자동차 그룹인 도요타가 자국의 소재 부품 대신 한국 기업과의 자본 기술 협력을 확대하고 있다는 사실은 전 세계 산업 지형이 어떻게 재편되고 있는지를 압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 시점에서 일본 기업들이 한국과의 협력을 최적의 선택지로 보고 있는지는 크게 세 가지 흐름에서 드러납니다. 첫째, 한국은 이미 북미 지역에서 가장 신뢰받는 배터리 제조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과 SK온을 비롯해 삼성 SDI 등 한국 배터리 3사는 북미 법인을 기반으로 미국과 캐나다 그리고 멕시코를 잇는 전기차 배터리 체계에서 완벽한 공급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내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핵심 광물 조달과 CATL 견제에 더해 북미 전기차 배터리 생태계 구축이라는 3대 과제를 이미 미국 정부와 공동으로 풀어내며 공급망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중국의 배터리 부품 공급 리스크가 현실화되는 가운데 한국 기업만이 일본의 공급 부족을 메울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도요타 통상 사장 역시 중국 공급이 끊기더라도 북미에서 배터리 생산이 가능한 체제를 만들겠다고 밝힌 사실만 놓고 보더라도 현재의 상황을 단적으로 대변해주고 있는데요. 이는 중국 의존도를 버리고 한국과의 협력축으로 이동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되는 만큼 이를 통해 한국 기업의 존재감은 이전보다 훨씬 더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이 모든 공급망 재편의 중심에는 한국 정부의 실용적 균형 외교가 존재합니다. 이는 한국 정부가 미국과 일본을 상대로 공급망 협력을 공고히 하면서도 중국과는 경제적 채널을 유지하고 충돌을 피하는 양자 균형 전략을 꾸준히 유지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도출된 것인데요. 특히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이후 기술 패권 경쟁 시대에 살아남는 가장 중요한 외교 원칙으로 협력은 확대하고 충돌은 최소화하는 균형 외교를 천명해왔습니다. 이 원칙이 실제로 작동한 대표적 사례가 바로 배터리 반도체 공급망 외교입니다. 한국은 미국과의 기술안보 동맹을 강화하면서도 일본과의 관계를 실용적으로 복원하고 동시에 중국과도 공급망 협력의 실용적 접점을 남겨왔는데요. 이 때문에 지금과 같은 중일 갈등 국면에서 한국은 어느 쪽의 보복도 받지 않으면서 양측의 갈등이 만들어낸 공급망의 빈틈을 경제적 수혜로 연결할 수 있는 국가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같은 상황은 중국 의존도를 해소하고 북미 현지화를 이뤄내는 동시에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도움이 매우 절실할 수밖에 없다는 일본의 절박한 사정을 적나라하게 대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현재 벌어지고 있는 중일 갈등의 리스크를 한국이 완충하는 것을 넘어 사상 최대의 경제적 이익까지 거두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 것인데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중일 갈등이 심화될수록 한국은 국제 공급망에서 중심국가로 올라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국가의 지위를 안정적으로 확보해준 것이 바로 이재명 정부의 실용외교라는 점입니다. 이는 이재명 정부가 강조해온 실용외교가 미중 패권 경쟁과 중일 갈등이라는 국제 외교의 구조적 변화 속에서 한국의 경제적 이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미중 경쟁과 중일 갈등이 심화될수록 외교적 충돌을 최소화하고 경제적 실리를 최우선에 두는 한국 정부의 외교 전략이 대한민국의 경제적 기회를 넓혀주는 결정적인 촉매제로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